네, 오늘은 코나푼 후기를 찍을 건데요. 남대문에 가서 샀어요. 생일 선물로 6개 샀어요. 근데 좀 더 사야 되는데 조금만 샀어요. 이건 먼저 아이스크림 만들기. 이렇게 준비물, 구성물이 돼 있어요. 그리고 이거는 해피치키 케이크 만들기. 아주 달콤하고 상큼하다고 해서 한번 사봤어요. 이렇게 구성물도 있고요. 근데 얘는 박스가 가루가 조금밖에 안 들어있어서 좀 그랬는데 그래도 맛있을 것 같아서 사봤어요. 이거는 신제품 메로메로네. 이게 예뻐 보여서 한번 사봤는데요. 아주 맛있을 것 같아요. 이거는 문어다리 만들기. 지금 TV가 켜져 있어서 소리 양해 부탁드립니다. 문어다리 만들기. 이게 저번에 제가 샀던 건데 맛있어서 하나를 더 샀어요. 구성물은 적지만 아주 맛있어요. 얘는 이상한 물엿 만들기. 얘는 예전부터 제가 사고 싶었는데 다른 코나푼 사느라 안 샀던 건데 엄청 작기도 하고 그래서 이번에 샀어요. 이게 쉽잖아요. 그래서 재밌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사탕을 하나 더 샀어요. 여기 안에 껌도 들어있대요. 그리고 막대기는 원래 안 먹는 건데 얘 먹을 수 있어서 막대기는 콜라 맛, 그리고 사과랑 포도는 사탕, 껌은 레몬 맛 같아요. 그리고 이거 초콜릿. 초콜릿은 덤으로 주셨어요. 엄청 푸짐해서 좋았어요. 이상으로 남대문 후기였습니다.